한국의 관광산업이 지금 좋지가 않다. 지금 당연히 안 좋죠. 중국하고의 문제에서도 별로 좋지 않고, 그리고 계엄이라는 일 때문에 되게 상황이 안 좋은 그런 국면이에요. 그래서 관광업계가 지금 많이 침체가 돼 있는데, 그래서 이게 다시 부흥이 될까? 뭐 부흥은 다시 되겠죠. 그게 언제쯤일까? 이거 물어보셨는데, 뭐 업계 관련자분들이라든지 판매에 관련된 분들은 되게 기대감이 있을 것 같아요. 일시적으로 그거 중국 무비자 이거를 한다. 그 얘기에 대해서도 나왔었죠. 자, 관광산업이 다시 부흥이 될까? 네, 안에. 조금씩 나아질 것 같은데요. 이거는 올해 안에도 나아질 것 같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 예, 완즈의 기사, 컵의 6번, 완즈의 6번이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안에도 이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조금씩 움직임이 보일 거라고 봐요. 그런데 정말 우리나라가 그 한류가 대두되면서부터 굉장히 덕을 많이 봤죠. 관광에 있어서도. 자, 한번 볼게요. 네. 내년 괜찮은데? 내년. 자, 올해는 조금 나아진다고는 하지만 비약적인 거는 아니죠. 올해 운세 자체는 4번 컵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침체보단 조금 상승할 거예요. 이지만 그 해 자체를 놓고 봐서는 좋은 거는 아니지만 내년 운세에서 러버스네요. 네, 이 연인 카드는 있잖아요. 금전운이 그렇게 좋은 카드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관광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먹고 쓰는 그런 얘기잖아요. 그죠? 먹고 쓰고 즐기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금전운이 좋은 카드예요. 이 카드는. 그래서 내년 정도 관광업계는 다시 활성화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차츰 올해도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 네.